아, 사관후보생 다시 못 얻는 게 나 왜 이렇게 늦게 시작했냐? 아니 그리고 다음 나올 스킨이 사관후보생 매그너스인 게 제일 빡쳐요. 그럼 나는 네 이터널 리턴에 존재하는 실험체 중에 가장 많은 스킨을 보유한 실험체는 매그너스가 된다는 소리야. 그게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죄송해요. 잠깐 화 좀 내봤어요. 필튜브. 야, 십자가 어떻게 참냐? 그대로 손으로 이렇게 쫙 그어주고 싶네. 가위랑 붕대 안 쓰지? 어? 잠깐만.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하트를 날렸는데? 샬롯 하트를? 이 녀석. 너 억까 당하고 싶지? 아씨! 안 돼!
재미없어.
아니, 뭐하니, 나? 잠깐만.
거야?
어, 음.
거울 좋은
안녕? 죽어야지, 친구? 아직도 있어?
우리의 이야기가
너 이거 당할 거 알고 있었잖아.
이런
미련을 못 버렸구나. 노멀이라고 게임 대충 하지, 너. 안 되겠다. 혼 좀 나자. 야, 근데 엉덩이 왜 이렇게 빵실빵실거려? 너무나 귀여운데? 빵실빵실!
돌아다녀야 하는
누구냐? 야, 누구야, 너? 어? 어? 노멀이라고 게임 대충 하지, 너. 미안, 유미는 못 봤어. 내가 너무 막 들이박았다. 내 잘못이오. 생각 없이 막 들이박았소. 운석 뽑아야 될 듯. 레이싱 부. 가자, 마그너스! 뭐야, 어디 갔어? 아, 이쪽으로 빠졌구나. 어, 야, 다른 팀인데? 모바일 게임이에요. 무슨 게임인가요? 아, 이터널 리턴이란 게임입니다. 아, 잠깐만, 채팅 보다가! 이터널 리턴이라는 어, 모바일 게임이 아닌 컴퓨터 게임입니다. 예예예. 예, 예. 이제 배틀그라운드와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합친 듯한 그런 게임이었는데 방금 죽었네요.
방심해 버렸나?
극방관 도제요? 극방관 도제 한번 해볼까? 우리 필규님 헛스윙 많이 하셔서 안 돼요. 인정드립니다. 나도 내가 Q를 잘 맞출 자신이 없어. 어? 단! 결!
다 같네.
아, 미안! 미안하다. 이거 내가, 이거 내가 못했다. 어.
잘했어.
헬멧 방금 개 간지났는데?
이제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게.
케이크. 어디 가려고? 친구야, 먹을 거 있니? 야!
방금 장면은
어? 매그너스의 스팀 밀크. 좋긴 하네. 평타에 그게. 어머. 날 두고 가라!
돌아오는
도망가! 매그너스! 아이. 기합으로 안 되는 거 없습니다. 그게 매그너스니까. 어? 또 너네야? 못 맞췄지롱! <laughs> 야, 잠깐만, 비상! 초비상! 어, 미안! <laughs> 미안해! 필규님! 예. 아니에요! 말해! 이 양반아, 말해! 아, 인생은 고난의 연속.
장면이네요.
아, 랭크 일 등은 안 돼. 랭크 일 등은 안 돼. 미안, 미안, 미안. 랭크는 불가. 미션 거절하겠습니다. 랭크는 지금 랭크 돌리면 팀원한테 민폐임. 미션 일단 시, 취소 눌렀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 금지 구역이 늘어났어요.
노말도 가능? 어? 미션 실패 눌, 취소 눌렀는데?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조심하세요.
씨, 뭘 쳐다봐, 이씨.
진정한 이야기가 시작이랍니다.
뭘 쳐다보냐고. 왜 쳐다봐! 이 새끼가.
아름다운 새 눈물이 나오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필그너스로 일 등 하기를 수락. 들어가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
카티야, 나는 베스트 드라이버셔. 아니셔. 오케이. 어?
어서올걸요?
아. 어, 쟤네 개족밥인데? 진짜 개족밥인데? 아니, 이걸 빼야 되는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
뭐야, 근데 우리 카티아 어디 갔어?
마지막 전투의 상태가 정해진 것 같아.
죽었구나.
이겠는데요. 우리 늘어났어요.
너 뭐야? 너였구나. 내가 너희 팀을 확신해서 물 수 있게 만들.
넘길 줄.
아, 근데 이거 일 대일이라 무조건 해야 돼, 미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눈 감고도 위클라인 박사야.
아, 아, 안 되나요? 근데 사랑하면 밥 좀 먹고 합시다. 지금 제가 배가 너무 고픈 상황이어서요.
잘했어.
근데 그게 맞긴 해요.
이제 너를 더 강하게 만들.
원래 모든 게임은 보는 맛이 있어야 할 맛이 나는데 질 것 같냐? 가자 그냥. 우와! 무빙 보소? 이리 와! 까비. 블링크를 쓰네. 나도 데려가.
강하다요.
<laughs> 이리 와! 빙글빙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죽어라 이 녀석아. 어? 신명나게 싸움했다. 구슬. 매그너스의 쇠구슬 두 개. 빨리 가져와. 묶어야 돼. 어, 갔어. 대놓고 살려도 아무것도 못하잖아 너네. 일레븐 세트 고마워. 어.
구역이 늘어났어요.
상남자트 오브젝트 따위 신경 안 쓰. 이게 진짜 상남자지. 너무 박았나?
요.
이게 미쳐버렸나? 이게 미쳐버린 건가? 아 씨발 안다. 뭐야 얘. 어이구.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꺼져 이년아! 아 진짜!
완성해.
놔세우라!
턴이 뭔지 보여줄.
뭐야, 누가 알파 건드려? 맞았어.
저기 알파가 있어. 기다려요.
나 챙기고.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Good. 마구마구 넣어버려! 나는 참지 않아. 와, 이거 왜 재밌는 거냐 진짜? 뭐가 재밌는지도 모르겠고 왜 재밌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재밌어. 들박했는데 안 죽잖아요. 그래서 재밌나? 또 얘네야? 아, 정강모.
어차피 인생은 한 방이야.
진칼 업글. 루미 정강모 아니었지? 나 루미 정강모면 운다. 왜 저런이지? 씨발! 아, 미리 확인할걸. 진짜 미리 볼걸. 사기 전에 한번 볼걸. 씨씨 켜져 있어요. 어? 또 얘네야? 올 거면 오든가.
구역이
어? 아, 와보든가. 와보든가. 나 마그노스야! 근데 C야.
최종 정리요?
따봉 드립니다. 개추 드려요. 개새끼가 너지, 십 년아. 뭐야, 너 왜 잠수야? 너 왜 잠수야? 어? 우리 아비게일이 잠에 들었는데? <laughs> 가만히 있는 애한테 왜 그래요? 가만히 있으니까 그러지, 씨. 움직여, 임마! 너네 팀원은 뭔 죄야? 너네 팀원은 뭔 죄냐고! 야. 야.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잠시 초대가 있어요.
잘했어. 어머, 씨바. 마우노스 출발.
제대로 된 걸 주는 거겠지.
어, 뭐야. 아까 그 친구 아니니? 뭐야, 똥 다 쌌어? 다 쌌나봐. 게임할 때 게임에 진심으로 임해! 딴짓하지 마! 여러분들 식사하셨나요? 나 밥을 안 먹었는데. Let's go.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아, 씨. 뭐야. 방해효과 면역 왜 이렇게 길어?
공격을 조심해.
미쳐버렸구나, 친구. 미쳐버렸구나, 친구. 아니면 그냥 분탕이 좋은 거야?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여기 근숭이들이 많아, 씨.
물이 나오면 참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아, 왜 내가 맞아야 돼? 타는 거는 반야가 타는데, 개씨. 나 어떡행? 얘들아, 지나갈갱. 이게 매우 많아요, 사람들. 여기 사람 개 많아.
알아요.
다들 조심해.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실들도 조심하세요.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선 넘네. 난 선 넘는다고.
어쩜 조합이 이렇게 딜러가 하나가 없니 얘들아. 어? 진짜 미쳐버리겠다. 야, 근데 이템으로 어떻게 이겼냐? 사람 있어요 근데 님들아. 여기 여기 여기. 지우 끝까지 쫓아갈게요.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지우 끝까지.
다음 장이 같아요.
받았다. 그냥 단념해 이 녀석아. 너 못 살아.
작가님 서포가 필요하겠는데요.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어! 컷! <laughs> 사장님 나이스 샷!
모습이었어요.
너 못 살아 이 녀석아. 질기네. 어? 어디에 살라 그래? 나 마구 넣었어요. 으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빠빠빠빰!
어떻네? 이제 곧
페르소나 제가 뽑아드렸습니다.
머리 조심해.
어, 여기 사람 있어요. 저기 사람 있어요. 저기 저기. 예. 다들 조심해요. 좀 센데? 아, 좀 많이 센데 얘네. 어? 근데 왜 이렇게 못해 얘네 싸움? 얘네 싸움 왜 이렇게 못해? 세긴 한데 싸움을 잘하진 않네 친구들이.
용감한 자의
안돼! 꺼져! 어, 맞았어. 아!